예, 유튜브 새로운 채널을 생성했고요. 예, 동영상도 하나 올렸는데 뭔가 허전한 게 있습니다. 예, 수익 창출이 안 되고 있죠. 수익 창출은 따로 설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예, 여기 제작자 스튜디오에 보시면 상태 및 기능이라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어, 수익 창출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계정에서의 수익 창출이라고 되어 있죠. 예, 이거 눌러주시고, 예, 약관 뭐 읽으, 읽으시고 싶으시면 읽으시고 동의함 눌러주시고요. 예, Overlay in video, 예, 여기 보면 이렇게 나오죠. 예, 화면 밑, 저기 동영상 재생 중에 화면 밑에 저기 광고가 나오는 거고요. TrueView, 예, 동영상 시작 전에 나오는 거고요. 동영상에 피피엘이 있습니다. 자기 자체에 무슨 뭐 광고 스폰서가 있는 경우 하시면 되는 거고요. 이렇게 하시고 수익 창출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예, 그럼 이제 업데이트 됐다고 나왔죠? 확인하시면 되고요. 예, 근데 이게 끝이 아니거든요. 이렇게만 하시면 뭐가 되냐면 수익은 나오긴 나오는데, 어, 얼로 지급받을 걸 설정하셔야 되잖아요. 예, 구글 같은 경우는 애드센스에 가입을 하셔야 되고요. 예, 애드센스 점 저, 그 뭐야 구글 점 닷컴 슬래시 애드센스 들어가셔서 그 가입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아이고 트름이 다 나오네요. 채널에서 아까 수익 창출도 보겠습니다. 수익 창출 설정 보기, 여기 보시면은요. 아, 어떻게 하나요? 에, 수익 창출 애드센스 하는 게 어딨지? 에, 어떻게 지급되나요? 나오죠? 여기 여기 보시면 어, 애드센스 계정을 유튜브와 연결해야 된다고 나옵니다. 애드센스 계정을 클릭해 주시고요. 그러면 기존 애드센스 계정과 연결하거나 뭐 리다, 리, 다, <laughs> redirection 연결해 준다는 얘기죠. 다음 누르시고요. 그럼 자신의 구글 로그인된 걸로 나옵니다. 예, 얼로 계정으로 로그인 하겠습니까? 예, 기존 뭐 새로 만드시고 싶으면 만드시고요. 편한 대로 하시고 로그인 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콘텐츠 언어 당연히 한국어로 해주셔야겠죠. 뭐 자기 콘텐츠가 외국어면 외국어 해주시고요. 수락 연결, redirection 중이라고 나옵니다. 예, 연결했고, 예, 이렇게 나오면 이제 완전, 완전하게 연결이 된 겁니다. 애드센스 연결 검토 및 변경. 예, 이건 아까랑 똑같은 거고요. 뒤로 가셔서 애드센스 설정. 뭐 따로 하실 건 없고요. 예, 애드센스에서 보여지는 겁니다. 제 수익이 나와서, 아이고. <laughs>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애드센스 쪽에서는 수익이 보이지 않습니다. 보이게 할 수도 있는데 거기 있는 건 정확하게 안 나오고요. 어, 이쪽에서 보시면 분석해 보시면 예상 수익이라고 나오거든요. 요 수익이 아마 이제 거의 그 유튜브 나오는 수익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한 하루나 하루 정도 지나면 수익이 뜹니다. 수익이 생기게 되면은요. 예, 여기서 보시면 되고요. 여기 된 게 나중에 그 애드센스 쪽으로 어, 달러가 넘어가서 나중에 그 달러가 그쪽에 애드센스에도 설정해 놓은 어, 한국은행 계좌나 수표로 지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 이대로 설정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요 설정을 마저 안 하시면은 뭐 돈이 안 된다는 얘기고 된다는 얘기도 있는데, 뭐 이렇게 설정해 놓으시면 되는 거니까 미리 잘 선택해 놓으시기 바라겠습니다.